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Hakbong입니다. 어, 오늘도 포토샵 라이트룸 강좌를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 적외선 사진을 한번 가짜로 어, 포토샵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고 이 사진을 어, 쉽고 빠르게 어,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액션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항상 거기 어, 좋아요와 어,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신다면 꼭 저기 에스엔에스나 어, 블로그 같은데 공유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적외선 사진이 어떤 건지 한번 화면을 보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글에서 이렇게 어, 적외선 사진이라고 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적외선 사진이 많이 나옵니다. 적외선 사진이 이게 이제 어, 적외선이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요. 어, 우리가 보통 디지털 카메라로 찍는 거는 어, 근적외선이라 그래가지고 가시광선에 가까운 부분을 촬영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촬영을 해보면은 어, 주로 이 특징, 특징적인 게 이 나뭇잎 같은 이 녹색이 굉장히 밝은 어, 하얀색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하늘이 어, 굉장히 어두워지고요. 그, 에, 이런 어떤 적외선 사진의 어떤 특징을 잘 살리기 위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샘플로 선택하는 사진도 어, 물이 있어 가지고 하늘을 반영한다든지 아니면은 나무가 있어, 나무가, 나무나 풀이라, 풀 같은 이런 어떤 그 식물들이 나와 있는 사진이 어, 굉장히 어, 효과적으로 잘 보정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준비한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준비한 예제 사진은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은 이 사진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 그 현상 모드로 들어와 가지고요. 여기, 어, 이 적외선 사진을 만들 때, 어, 저, 이, 뭐 포토샵에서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어, 쉽고 빠른, 어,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효과는, 어, 꽤나, 어, 효과적이라 가지고, 어, 전부 다 이게 마치 그 적외선으로 찍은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어, 그 중에서 오버레이와, 어, 채널, 어, 채널을, 어, 이용해 가지고 거기 만들 건데요. 알지비 이렇게 세 가지 채널이 있죠. 그 세 채널을 변경해 가지고 만드는 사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오버레이로 두 장의 사진을 합치기 때문에 일, 어, 여기 그 라이트룸에서 보정하는 방법은 기존의 클리핑하고 반대로, 어, 굉장히 흐리멍텅한 그런 사진을 만들어 주는 게, 어, 일단 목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흰색과 검은색 거기 그 흰색과 검은색을 반대로 해서 굉장히 그 컨트라스트가 낮은 그런 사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밝 어두운 영역도 좀 밝게 하고요. 밝은 영역도 좀 어둡게, 그리고 대비도 살짝 줄여주고 하늘을 저는 그라데이션 툴로 하늘을 살짝만 어둡게 해주겠습니다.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다시 설정을 클릭을 해가지고 어, 리셋을 한 다음에요. 노출 값을 살짝 줄이고 어두운 영역이 같이 어두워졌으니까요. 살짝 올려주는 한 요 정도 보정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키를 눌러 가지고 다시 여기 라이브러리 모드로 돌아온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눌러서 응용 프로그램에서 편집, 그리고 어도비 포토샵 씨씨 이천십오에서 편집. 어, 지금 하는 기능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창 디자인이나 이런 게 바뀌어서 그런데요. 옛날 버전 포토샵에서도 이건 다 가능한 일입니다. 어, 이렇게, 어, 사진이, 어, 불러왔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선, 어, 컨트롤 제이제이를 눌러 가지고, 어, 파일을 두 개를 복사를 하고요. 어, 밑에 있는, 어, 이, 어, 두 개를 부를 필요 없고 하나만 불러오겠습니다. 하나는 삭제를 하고 하나를 불러와 가지고 이 사진을, 어, 가지고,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일단 오버레이를, 어, 주고요. 오버레이, 오버레이를 주면은 이렇게 굉장히 선명하게, 어, 나오는데요. 이 밑에 사진이랑 같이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 가지고 아까 거기 최대한 흐리멍텅한 그런 이미지를 만드는 거고요. 일단 불투명도를 한 육십 정도 주고 그다음에는 그나마, 어, 비슷한 그런 사진이 되었습니다. 이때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채널에 이제 다양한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여기 채널 혼합, 채널 혼합을 누르, 어, 채널 혼합을 걸어주면은 이렇게 채널 혼합 창이 나옵니다. 어, 어, 그리고 제가 하나 깜빡했는데요. 여기 전체적인 창 모드는 사진 모드, 저번에까지 이제 필수 모드로 사용했었는데 이번에는 사진 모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자면은, 어, 여기 레이어를 선택, 새로 만든 레이어가 거기 카피한 레이어를 선택을 해가지고 오버레이를 적용을 해주고요. 불투명도는 한 육십 정도 준 다음에 여기서 채널 혼합, 채널 혼합에서, 어, 이렇게 창이 새로 나오게 됩니다. 그때 단색을 누르고, 어, 이 값은 저기 추후에 계속 조정이 가능한데요. 일단 기본적인 값을 일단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빨강은 한 백 정도로 주고요. 녹색은 이백 최대로 많이 주고, 파란색은 마이너스 이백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준 다음에 이 채널을 이 레이어와 배경 사이로 이렇게 옮겨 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이 밝은 부분은 다 날라갔지만은, 어, 이런, 어, 느낌의, 어, 일종의 그 적외선 비슷한 느낌이 벌써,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어, 다시 레이어 일 번을 클릭을 하고 여기서 이제 색조 채도를 클릭을 합니다. 색조 채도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노란색 계열만 바꿀 거거든요. 노란색 계열을 바꾸어 가지고, 어, 색조를 마이너스 백삼십 정도로 주고요. 어, 채도를 한 삼십 정도 주면은, 어, 적당한 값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나중에 이게 조정하기 편하게 미리 하나 꺼내 놓을 건데요. 여기, 음, 거기 레벨, 레벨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채널을, 채널에서 여기 두 번째 여기 하얀색 부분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쪽으로 옮겨 가지고, 어, 이 슬라이드를 조금씩 조정을 하게 됩니다. 조정을 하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사진이 바뀌게 되는데요. 어, 이때 그 이 명도는 무시하시고, 어, 어떤 그 느낌, 이 적외선 같은 그 적외선 사진 같이 보이는 느낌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명도는 따로 다시 저기 위에 거기 레벨이 있죠. 레벨을 가지고 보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파란색을 조금만 올려주고요. 지금 너-, 앞부분이 너무 많이 날아가 가지고 그 부분을 조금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한 요 정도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레벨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해 가지고요. 가운데 이 슬라이드를 움직이면은 전체적인 밝기가, 어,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리고 색조 채도도 아까 그렇게 그 설정을 했었는데요. 다시 노란 계열로 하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이게, 어, 적외선 사진이 원래는 이게 적외선 필터라는 게 있어요. 이 적외선 필터를 어, 렌즈 앞에 끼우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다른 가시광선은 다 차단을 하고 적외선만 통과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적외선만 통과시킨 사진을 그냥 꺼내서 보면은, 어, 굉장히 붉게 완전히 시뻘건 그런 사진이 나오는데요. 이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컴퓨터로 불러와 가지고, 어, 화이트 밸런스를 찍어주면은 이런 느낌의 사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화이트 밸런스를 찍을 때 어, 자기가 어디를 찍는가에 따라 가지고 이 지금은 이렇게 대표적인 이런 적외선 사진의 느낌인 핑크색이 되는데요. 이 부분을, 어, 그, 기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색조 슬라이드를 조정을 해 가지고요. 조금 핑크색이라든지 붉은 느낌이라든지 자기가, 어, 원하는 그런 느낌의 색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시고 나면은, 어, 적외선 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적외선 이 그 사진을 촬영하면은 이게 초점이 좀 많이 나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선택사항인데, 지금 전체 크기로 보시면은, 어, 굉장히 선명하죠. 그런데 적외선 사진은 이렇게, 어, 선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어, 그 비슷하게 그 구라를 치려면은 여기 흐림 효과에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한 적당히 이, 이 조금 이렇게 적외선 사진처럼 이렇게 번진 느낌, 번진 느낌을, 어, 만들어 주면은 최종적으로 완성된 적외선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이런 느낌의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항상 여기서 어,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을 해가지고, 어, 가볍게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세이브를 하시고, 어, 창을 닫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라이트룸으로 가시면은, 어, 이, 에, 이렇게 사진이, 예, 들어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게 적외선으로 만든 사진이고요. 어, 이게 아까 그 바뀌기 전 원본 사진입니다. 어, 상당히 어떤 적외선 사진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나나요? 어, <laughs> 이게 어떤 사진에 따라 가지고 효과라든지 그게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다른데요. 어, 주로 햇빛이 잘 비치고 푸른 하늘이 있는 그런 사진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특히 이런, 어, 지평선이라든지 어, 수평선 같은 그런 어떤 하늘의 그라데이션을, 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사진이 좋습니다. 어, 두 번째로, 어, 샘플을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샘플을 만들어 가지고 이번에는, 어, 액션을, 어, 내가 거기 이 반복 작업을 계속을 해야 되잖아요. 이 반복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 이것을, 어, 액션을 만들어 가지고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포토샵의 기능을 한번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라이트룸에서, 어, 살짝 보정을 해주고요. 보정 방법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최대한 콘트라스트를 낮춰 가지고 오버레이 했을 때, 어, 너무, 어, 강렬한 그런 사진이 되지 않도록 그런 식으로 보정해 주시면 됩니다. 대비도 조금 줄이고요. 노출을 살짝만 줄여야 되겠네요. 그리고 저는 하늘의 그라데이션을 살짝 주고 싶은데요. 다시, 어, 한 번 더 해가지고 하늘의 그라데이션을 살짝 더 주고, 어, 이 사진을 마찬가지로 거기, 어, 포토샵으로 가져갑니다. 네, 이렇게, 어, 포토샵으로 들어오면은, 어, 똑같은 작업을, 어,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여기 모드를 여기 필수가 아니고, 어, 사진 모드로 변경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왜냐하면은 사진 모드로 변경하면은 여기 자동으로 여기 액션이라는 여기 창이 이, 요, 미리 나와 있기 때문에 편리해서 그렇습니다. 굳이 뭐 필수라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가면은 다 있습니다. 있지만은, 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사용하기가 좀 더 편리하겠죠.
그래가지고 일단 사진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 이 액션 요 삼각형 모양을 클릭해 가지고 맨 아래, 맨 아래로 내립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요게 새로 만들기거든요. 새 액션 만들기, 새 액션 만들기를 하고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새 액션이라고 뜹니다. 이때 이름을, 어, 적외선 사진 만들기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러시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여기 마크가 뜨는데요. 이 마크는, 어, 지금부터 내가 하는 모든 그런 명령들을 다 기록을 해 놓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 그 다음 이렇게 이제 녹화가 되는 상태에서, 어, 컨트롤 J를 눌러 가지고 한 장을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밑에 인, 아, 요거 전에 저기 오버레이, 오버레이를 준 다음에 불투명도를 한 육십 정도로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어, 채널 혼합, 채널 혼합에서 단색, 그리고 빨강이 백이고요. 녹색이 이백, 파랑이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설정을 해준 다음에 이 채널을 이 가운데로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레이어를 다시 클릭을 해 주시고요. 밑에서 여기 색조 채도, 색조 채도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노란색 계열 해가지고 마이너스 백삼십, 채도를 한 삼십 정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레벨, 레벨 값을 하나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옵션인데, 어, 이 필터에서 Gaussian, Gaussian blur, blur를, 어, 저는 한번, 어, 미리 줘놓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어, 지금 우리가 아까 했던 모든 작업, 기본적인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때 다시 액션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중지, 중지 버튼을 누릅니다. 기록 정지라고 나오네요. 기록 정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어, 적외선 사진 만들기라는 그 부분에서 한 모든 이렇게 조정들이 여기 다 기록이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사진을 한 장 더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사진들을 다 선택해 주고요. 아까 거기 했던 거, 그 작업했던 여기 이 사진을 이제 설정 동기화를 해가지고, 어, 저기 로컬 조정은 빼주시고요. 동기화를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다 비슷하게 이렇게 흐리멍텅한 사진이 됩니다. 이때 얘는 살짝만 더 조정을 해주고 싶은데요. 흰색 계열을 조금 더, 검정색 계열을 해가지고 조금 더, 네, 이렇게 해서 만약에 됐다 그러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이 세 장의 사진을, 어, 포토샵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세 장의 사진이, 어, 전부 다 들어왔습니다. 어, 이 세 장의 사진이 다 들어왔는데요. 어, 이 세 장의 사진이, 어, 가지고, 어, 이제 거기 따로 아까 했던 작업들을 그렇게, 어, 따로따로 하실 필요가 없고, 어, 지금 보시면은 액션을 누른 상태에서 아까 만든 적외선 사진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그리고 나서 여기 재생 버튼 있죠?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은 아까 했던 모든 작업들이 한꺼번에 자동으로 짠 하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네, 아주 쉽죠? 그러면은 다음 사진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사진도 아까 여기 적외선 사진 만들기 클릭한 다음에 재생 이렇게 하시면은, 어, 아주 쉽고 빠르게 어떤 사진이든지 적외선 사진의 느낌을 팍팍 빨리빨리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재생 이렇게 누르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이런 식으로, 어, 저기 그 뭐야 적외선 사진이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아까처럼 조금 더, 어, 좀 완벽하지가 않죠. 그때 이제 여기 그, 그 채널 혼합을 여기 눌러 가지고 요 채널을 살짝, 어, 마음에 드는 정도로, 어, 조정을 해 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네. 그리고 여기 명도도 조금 조정을 해주고요. 명도 조정해주고, 어, 색조도 너무 좀 단조로우니까요. 여기 노란색, 어, 잊지 마시고요. 노란색을, 어, 조금 얘는 핑크빛의 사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도, 어, 이런 식으로 거기 조금 부족한 점이나, 어, 고치고 싶은 점들을 찾아가지고, 어, 이렇게 조금씩 세부적인, 어, 보시면서 세부적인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이죠. 이건, 어, 네, 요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살짝 어둡게. 그리고 이 사진은 너무 밝게 날아갔네요. 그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레벨 값도 조금 조정해 주고요. 어, 색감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어, 색조 채도 요거, 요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노란색 계열, 그리고 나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색감은 적외선 사진 같은 경우에, 어, 이게 뭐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아니, 아니라 가지고요. 정확한 색감이나 이런 거는 전혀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어, 그런 느낌의 어떤 사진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여러 장의 사진을 순식간에 쉽고 빠르게, 어, 그 적외선 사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액션은, 어, 자동으로 여기에서 이제 저장이 되고요. 어, 자기가 이 액션을 따로 이렇게, 어, 외부로 내보내서 다른 친구들과 공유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이제 들어가 가지고 뭐 액션을 내보낸다든지 아니면은 새로 불러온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렇게 이번에는, 어, 간단하게 가짜 적외선 사진 만들기를 포토샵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채널을 바꾸는 거는 라이트룸에서, 어, 굉장히, 어, 좀 힘들고, 어, 뭐랄까 조금, 어, 완벽하지가 않은데요. 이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강력한 기능으로 자기가 원하는 그런 느낌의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했던 작업은, 어, 정확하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알지비에서 녹색 채널을, 어, 붉은색 계열로 바꿔주고, 어, 실제 녹색이라는 그, 그 데이터를, 어, 사진에서는 이렇게 붉은색 계열이라고 그렇게, 어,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한 것입니다. 어, 이렇게, 어, 바뀐 사진을 보면은, 어, 얼핏 봤을 때, 어, 완전히 적외선 사진으로 찍은 것 같죠? 어, 이런 느낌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어, 강의 들으시느라고, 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제가 진행하고 있는 경계로의 여정 배낭여행도, 어, 심심하실 때, 어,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어, 사진을 찍고, 어, 어떻게 하는지도, 어, 간간히 나오고요. 가끔, 어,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어, 신기한 거나, 어, 재밌는 것도, 어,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항상 좋아요, 공유, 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